매년 칠월 십사일 프랑스 파리의 개선문 앞 샹젤리제 거리에서는 프랑스 혁명을 기념하는 군사 퍼레이드가 열립니다. 프랑스군의 정예부대들이 참가하는 이 퍼레이드에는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부대가 있습니다. 하얀 모자를 쓰고 도끼를 어깨에 메고 느릿느릿 행진하는 군인들. 이들은 바로 레종 에트랑제 프랑스 외인 부대원들입니다. 외인 부대가 생겨난 것은 천팔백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Let's go! Hey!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on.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I gotta make
외인 부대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Spectacle. quatre mille cinq cents hommes, trois cents véhicules pour un budget de quarante millions de francs.
우리나라의 외인부대가 본격적으로 알려지게 된 계기는 출판물을 통해서였습니다. 구십오 년 최초로 외인부대를 소개한 책이 출판된 이래 작년에는 한국인 최초의 외인부대원 체험수기란 책이 나와 몇 달 동안 서점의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라 있었습니다. 컴퓨터 통신에도 돈 벌며 돌아다니기라는 코너에 워킹 할리데이, 보따리 장사 등과 나란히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높은 보수와 프랑스 시민권을 준다는 외인부대의 유혹은 아이엠에프로 실의에 빠진 이 땅의 젊은이들을 외인부대로 불러들였습니다. 서대문구 합정동에 자리 잡은 주한 프랑스 대사관에는 하루에도 십여 명의 젊은이들이 외인부대에 지원하기 위해 찾아옵니다. 우연히 만나게 된 임영석 씨 역시 책을 읽고 외인부대에 지원하려는 젊은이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얼마 전까지 영화사와 광고회사에서 프리랜서로 일하며 영화 촬영 감독을 꿈꾸던 젊은이였습니다. 여기 영석 씨 방이에요?
예.
태극기가 있네.
<laughs> 그 명동에 갔는데 아주 싸게 하나 팔길래 하나 그냥. <laughs> 그러니까 원래 영화 쪽이나 이쪽으로 제가 원했던 쪽으로 하면 그렇게 수입이 지금 많잖아요. 지금 이렇게 속된 말로 지금 하나 두 개씩 뭐 하루에도 몇십 개씩 떨어져 나가는 광고회사, 영화사가 굉장히 많아요. 뭐 자본금이 탄탄하다 하더라도 떨어져 나가고, 그러니까 정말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회사들도 굉장히 많이 문을 닫는 걸 좀 봤어요. 사실은 제 꿈의 전부죠, 그게. 그게 제 전부예요. 영화, 카메라, 사진, 그러니까 그쪽 그 영상 매체에 관한 그런, 그런 부분들, 그게 제 전부예요. 제가 여지껏 걸어왔던 길이고 꿈꿔왔던 길이고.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요? 좀 아쉽기도 해요. 한국에서 좀 더 뭔가 잘해보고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아니면 정말 제가 잘했으면 거길 안 갔을 수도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제 요즘 들어 많이 들어요. 아쉬운 면들도 많고요. 제일 부모님이 제일 걱정이 되고요. 보시다시피 이 집이 지금 월세인데 방이 세 개예요. 방이 세 개인데 이거 방 두 개짜리로 해서 전세로라만 조금 돈을 모아서 전세로만 좀 옮겨드려도 조금 부모님이 더 넉넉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더 제가 능력이 돼서 많이 많은 수당을 받게 된다면 좀 더 해서 뭐 좀 더 <laughs> 지금 올라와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높은 지대예요. 저희 어, 젊은 사람들도 저도 운동을 하러 내려갔다 올라오면 힘들 정도로 그렇게 높은 지대인데 우리 예순여섯인데 부모님께서 너무 안타까워요, 그런 게.
이명석 씨가 외인부대에 지원하기로 결심한 데는 그나마 있던 프리랜서 사진 일이 아이엠에프로 끊기게 되면서 몇 달째 부모님의 생활비를 대지 못하게 되면서였습니다. 외인부대 지원 안내서에 나와 있는 자격 요건은 십칠 세부터 사십 세까지의 남자로 신분증과 복무에 필요한 신체적 조건을 갖추면 된다고 나와 있어 자격 조건이 까다로워 보이지 않았습니다. 테스트 내용은 의학 테스트, 체력 테스트, 지능 검사를 받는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보수는 우리 군의 이병에 해당하는 레지오네어가 오천오백사십일 프랑, 우리 돈으로 약 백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이제는 정말 진정히 내 자신 스스로가 뭐든지 헤쳐나갈 수 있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헤쳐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정말 나라는 자신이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가야 되나 새로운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고. 제가 책에서 저기 한 건데 모용부대 포스터라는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인생을 다른 각도에서 한번 바라보자라는 말이 참 감동이 됐고요. 정말 제 인생을 한번 뭐 아직 젊고 이제 정말 인생이라는 게 어떤 건가를 한번 느끼고 싶고, 어, 이제는 남을 위해서 살 줄도 아는 그런 마음도 갖고 싶고, 이제 아직 젊으니까 갔다 올지 안 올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꼭 변한 모습으로 부모님 곁에 돌아오고 싶습니다.
외인부대의 열풍을 입증하듯이 외인부대의 합격을 보장한다는 정보교육센터도 등장했습니다. 이 사설학원은 지난 일월 문을 닫았지만 삼 개월 동안 이곳을 찾아왔던 젊은이는 수백 명을 넘어섰고 취재진이 갔을 때에도 오십여 명의 젊은이들이 수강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것은 제목을 붙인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기억력은 그래피티를 앞에 기억력.
예.
그 외인부대 측에서 질문이 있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그대로 지금 보시고 있는.
가고 싶다는 생각을 언제부터 하셨습니까?
지금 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제가 알아보기 시작한
그 특별한 계기 같은 게 있습니까? 외인부대에 가시겠다고 결심하시게 된?
예전부터 군대 생활 같은 거를 좋아했었고, 그 또한 어떤 체계적인 생활의 그 틀에서 생활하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그런 데 가서도 적응을 잘 할 수 있다고 나름대로 생각했고, 또한 외화 같은 것도 벌 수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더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군대라는 데가 그 군대 아닙니까?
예.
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해외 취업하고는 좀 다른 특별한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어, 마, 어, 만일의 경우에 프랑스나 프랑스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 하신 적 있습니까?
글쎄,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부모님들은 알고 계세요?
지금 부모님은 그렇게 가라 가라 이런 찬성은 아니지만 일단은 저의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가서 또 제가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제 나름대로의 소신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반대적인 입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 교육받으신 거는 며칠 동안
지금 일주일 받았습니다.
언제쯤 가실 계획이십니까?
십이월 이십팔 일 정도에 갈게요.
임영석 씨는 넉 달간 접시를 닦아 번 돈으로 항공권을 마련했습니다.
아까 어머님하고 아버님하고 헤어질 때 인사드릴 때 어떤 기분이었어요?
건강하시기만 바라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다른 건 없었고요. 가는구나라는 생각했던 거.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지금이라도 네, 돌아가고 싶은 생각 없어요? 전혀?
구독, 좋아요, 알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 이제 곧 시작합니다.